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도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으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걸 믿습니다. 아멘.
작은 내 마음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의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작은 내 마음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예배 드려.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선생님들 만나고 싶어서, 우리 친구들 만나고 싶어서 막 달려나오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예수님 이렇게 좋은 날씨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전도사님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또 오늘도 배우고 싶고 느끼고 싶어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지혜를 부어주셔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느낄 수 있고 배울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려요. 아직 못 나온 친구들도 꼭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사랑하는 친구들, 노아 선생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서 잘 들었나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 가운데 가장 사랑하시던 것은 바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죄를 지어 하나님을 자꾸만 떠나려고 했고, 급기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그러나 당시 사람들 가운데 노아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그 거대한 방주를 만들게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대에서 내가 의로운 자임을 내가 보았다. 너는 모든 가족과 함께 배로 들어가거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배 안에 넣어 너와 함께 살아남도록 하라. 라며 구원을 약속하셨지요. 노아는 이해되지 않았지만 늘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했어요. 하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에는 적지 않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비가 전혀 오지 않는 쨍쨍한 날? 그것도 높은 산 위에서? 그것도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포기하지 않고 뚝딱뚝딱 방주를 만드는 노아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노아가 드디어 미쳤다며 혀를 끌끌 찼어요. 그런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도 노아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노아에겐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속으로 믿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지요. 거기엔 적지 않은 어려움들이 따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노아가 순종하지 않았다면 방주를 짓다가 중단했을 것이고 백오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을 때 결코 사람들과 같이 물속에서 허우적대며 구원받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순종하는 것은 참 어려워요. 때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 그럴 때마다 노아를 떠올리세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어려울 때 기억해야 할 한 분이 계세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까지 전도사님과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 생각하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러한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과 희생으로 얻게 된 값비싼 믿음이란 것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노아의 이름만이 아닌 바로 여러분들의 이름이 되길 축복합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펴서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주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항상 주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말씀을 정말 마음속으로 깊이 묵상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정말 주님의 거룩한 성성을 위해 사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삼 다시 이 주차 우리 함께 바이블랜드 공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체크해야겠죠? 우리 친구들 공과를 삼십팔 쪽 펼쳐주시고요. 오늘은 만들기가 있어요. 무엇을 만들까? 짜잔! 바로 방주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방주를 만들어서 여기 턱 세워지도록 붙일 거예요. 자, 삼 다시 이, 삼 다시 이라고 적혀있는 붙임딱지를 찾아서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도 붙여야 해요. 그래서 보면, 어, 여기 하늘색 스티커 중에 삼 다시 이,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스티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요? 스티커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또 오늘은요, 그림도 그릴 거예요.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펜과 그리고 색칠할 수 있는 크레파스도 준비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붙임 딱지를 붙일 수 있는 풀도 준비해 주세요. 함께 제목을 같이 따라서 읽어볼게요. 노아는 순종했어요. 참 잘 읽었어요. 자, 이야기를 우리 함께 보도록 할게요. 슥싹 슥싹 뚝딱 뚝딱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노아가 만든 방주 우리도 같이 만들어 볼까요? 이제 붙임딱지를 준비하고 책에 붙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노아의 방주를 팝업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의 방주 팝업북 만들기. 만들기 자료를 소개합니다. 먼저 노아의 방주 붙임딱지를 준비합니다. 삼 다시 이 방주를 만들었어요. 제목이 구원의 방주. 뜯어볼게요. 짜잔! 노아의 방주예요. 자, 방주 안엔 어떤 동물들이 타고 있을까요? 동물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우리 같이 붙여볼게요. 먼저 기린을 붙이고, 자, 그럼 접는 선을 따라서 모두 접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세 부분이 있어요. 먼저 이 가운데 부분은 그림이 바깥으로 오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꼭꼭꼭꼭 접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은 안으로 접어줍니다. 들어 올려서 안으로 접어주고, 이쪽도 들어 올려서 안으로 접어주고, 그럼 여기 풀칠란이 보이지요? 풀칠을 해줄 거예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풀칠을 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되었나요? 그러면 이 책을 이렇게 안으로 접으면서 한번 덮어볼게요. 덮을 때는 안으로 접어주면서 반 접힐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서 한 번 더 꾹꾹 눌러줍니다. 잘 붙을 수 있게. 그리고 다시 한번 펼쳐볼까요? 짜잔! 우와, 팝업북 완성! 노아의 방주, 구원의 방주 팝업북을 완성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방주 잘 만들었나요? 참 잘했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동물들 모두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아직 방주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동물들도 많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떤 동물들을 태우고 싶나요? 우리 친구들이 꼭 태우고 싶은 동물들이 여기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의 교재에 공과책 삼십팔 쪽, 삼십구 쪽을 펼치고 여기 빈칸 있죠? 연두색 빈칸에 자유롭게 내가 태우고 싶은 동물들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동물들 예쁘게 잘 그렸나요? 참 잘했어요. 이렇게 오랜 시간 방주를 만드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동물들을 방주에 태우고 그 많은 동물들의 자리를 하나씩 정해주는 것도 결코 쉽지 않았겠죠? 하지만 노아는요, 그렇게 힘든 순간들을 잘 버티고 이겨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끝까지 순종했어요. 우리 친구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꼭꼭 믿음으로 끝까지 노아처럼 말씀에 순종하고 지켜 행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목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노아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끝까지 순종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주님이 언제까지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보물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짜잔! 오늘의 보물 스티커입니다. 어, 산 위에 방주가 지어져 있어요. 이 멋진 보물 스티커를 노아 옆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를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어린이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